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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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럭키루시고요. 오늘 해볼 게임 게리모드입니다. 게리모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준비한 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요 럭키블록이고요. 하나는 요 킴니, 침니헤드, 킴니헤드, 침니헤드라고 해야 될까? 모르겠어. 뭐냐면 굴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단 보여는 드릴게요. 둘 다. 먼저 하나. 뚜, 이게 Chimney Head입니다. 보면 굴뚝이죠? 위에 팔이 이렇게 날아다녀요. 대박이죠? 엄청 무서워. 그래서 굴뚝이 이렇게 있고, 이 초록색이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약간 방사능 같은 건가 봐. 좀 무섭죠? Chimney Head라고 해서 트레, 어, 트레, 어, 트레버 앤더슨의 트레, 그 뭐야, 뭐죠? 까먹었네 갑자기. 사이렌 헤드 맞아요. 사이렌 헤드의 약간 변형작인 것 같아요. 약간 공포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 하나는 럭키블럭인데, 럭키블럭은 종류가 두 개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아마 저의 이거를 끄면 나한테 다가오지 않을까? 어, 다가오네. 어, 어 그래. 이 녀석은 괴물입니다. 그래서 잠깐 다시 끄고 인공지능을 잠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얘는 mimic이에요. Mimic은 뭐냐? 상자처럼 변신해 있는 괴물을 mimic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닫혀 있다가 움직여봐. 움직여봐. 왜 안 움직이지? 움직여봐. 안 움직이네? 네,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게 럭키블록이란 건데 에너지가 오예요. 근데 다섯 번 때리면은 똥똥똥. 어? 아무 일도 안 생기네? 원래 다섯 번 때리면은 랜덤으로 뭔가 일이 한 번 생깁니다. 보세요. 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야? 핵폭발이다, 핵폭발. 아, 핵폭발이다. 아닌가? 뭐야? Summon black hole. 아, 블랙홀을 소환했다고? 아, 다 세상이 까매졌다. 그래서 헉, 세상이 까매졌어요, 여러분. 아니 잠깐만, 이거 플레이어 무시 켜져 있는데 어떡하면 좋지? 어, 갓. 어, 붙다. 됐다. 무적 모드 쳤거든요? 아니, 무적 모드 쳐도 한 방이야. <laughs> 와, 하늘 보이세요? 하늘에 막 은하수가 떠다니고 저건 태양이다. 어? 어, 끝났어? 아, 끝났어. 자, 무적 풀고. 와, 블랙홀이 펼쳐졌었어. 그래서 오늘은 Chimney Head는 안 보고, Chimney Head가 요, 요 녀석이 Chimney Head예요. 얘는, 얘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여러분. 얘는 모습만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고, 오늘은 요 럭키블럭, 럭키블럭을 가지고 좀 놀도록 할게요. 한 번 더 해봅시다. 뭐가 나올지, 이번엔 뭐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퐁! 뭐야? 아, 독가스! 아, 독가스! <laughs> 독가스! 이렇게 하고, 아, 독가스! 독가스! 에! 어? 뭐야?
어? 독가스가 끝났더니 카툰캣이 나왔어. 아, 카툰도그가 나왔어요. 제리, 제리가 나왔어요. 뭐지? 오, 뭐야? 잠깐만, 너 없어져봐, 근데. 어, 뭐지? 독가스가 나와서 그 독가스 냄새를 맡고 제가 꽥 하고 쓰러졌잖아요. 그러고 나서 제리가 나타났는데? 잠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조준 이렇게 해놓고 통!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이번에? <laughs> 가끔 이렇게 꽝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가끔 이렇게 꽝일 때도 있어요. 한번 더 해볼게요. 조준 좀 해봐. 어딨어? 어, 이렇게. 포! 뭐야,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왜지? 다시 한번. 와, 뭐야, 근데 제리가 나왔어요. 그쵸? 신기하다. 제리가 나왔네. 괴물이 나오기도 하나봐요. 어? 이백 플러스 아머. 어, 뭐야? 저 여기, 여기 아래 보이세요? 여기? 여기? 제 에너지랑, 에너지가 계속 차고 있어요. 에너지가 차고 있고 방어력이 생겼습니다. 뭐지? <laughs> 에너지랑 방어력이 생겼어. 다시, 다시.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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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 무슨 일이지? 뭐야? Now everyone hates you. 아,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널 싫어한다고? 아, 이거는 엔피씨가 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엔피씨가 있었으면 모든 엔피씨가 저랑 적대 관계가 되는 그런 설정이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시죠? 이 툴건으로 해가지고 뻥뻥 뻥뻥 해갖고 몬스터끼리 원래 치, 친한 친구 괴물끼리도 싸우게 하는 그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걸 아마 저한테 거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귀찮으니까 없애고 <laughs> 관심이 없거든요. 싸우게 할 거면 내가 직접 싸우게 했지. 그쵸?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이번에 요걸로 때려볼게요. 통, 통, 통. Now you are fish. 당신은 이제 물고기입니다. 물을 찾아가셔야 돼요. 물을 찾아가야 된다고? 아, 에너지가 조금씩 달고 있다. 보이시죠? 에너지 조금씩 달고 있는 거. 나는 물고기라서 그런가 봐. 물고기라서 물을 찾아가야 된다고 하네요. 근데 문제는 이 전에 럭키블럭에서 에너지가 이미 여기 뚫고 지나갔어. 아마 한 이쯤까지 있을 것 같은데 에너지 엄청 많아가지고 물 없어도 괜찮은데? <laughs> 자, 초기화를 한번, 어, 초기 한 번만 시킬게요. 초기 한번 시키고 다시 해봅시다. 당신은 물고기입니다. 좀 소소하고 평범, 좀 소소한 그런 기능도 있긴 하네요. 그쵸? 다른 것도 볼게요. 아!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붐! 이거 뭐야? 헉, 핵폭발이야? 와, 핵폭발이었어, 이거. 맞아? 와. <laughs> 어, 이거 보세요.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와, 네네. <laughs> 터져버렸어.
<laughs> 아니. 아, 근데 아까 괴물 나온 거 또 보고 싶은데. 괴물 나온 게 좋았는데. 독가스 나오더니 그 독가스 맡으니까 괴물이 나왔거든요. 좀 신기한데 그거. 이, 이거, 이거 성능을 내가 좀 고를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일로와. 겨워서. 똥, 똥, 똥. 아무 일도 없었네요. 그쵸? 다시 일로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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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갑니다. 똥. 아, 왜 아무 일도 안 생겨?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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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당신은 물고기입니다. 물을 찾아가세요. 아, 또 이거야? 아, 또 이거야? 어, 근데 에너지가 점점 또 차. 계속. 보이시죠? 우리 에너지가 차. 그냥 이거 포기하고 딴 거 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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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우와, 뭐야? You summon black hole. 당신은 블랙홀을 소환했습니다. 아, 또 블랙홀이야? 아, 또 블랙홀 소환했어. 아, 진짜. 아, 하늘 보이시죠? 잘 보면은 막 별들이 다니거든요? 근데 잘 안 보여. 이거 그만. 이렇게 바로 끌 수 있어요. <laughs> 뭐야? 어. 아, 버그 걸렸다, 맵. 어, 됐다. 어. 다시 해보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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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죠, 여러분? 어? 아, 책장. 뭐야, 책장 나왔어. 아, <laughs> 아, 에너지 달았어. 아, 뭐야, 책장. 버려, 여기다가. <laughs> 뭐지? 랜덤으로 책장 나왔어. 아이, 뭐야. 나, 나 그거 더 해볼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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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독가스다, 독가스. 이거 독가스, 이거 독가스, 독가스 다음에 괴물 나왔잖아. 괴물 뭐 나올까? 괴물, 괴물 나온다, 괴물. 이제 괴물 나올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독가스, 에익! 오! 이번에 뭐 나왔어? 아, 이번에도 제리 나왔네? 제리만 나오나? 제리만 나오나봐요. 시끄러우니까 없어지고. 오, 신기하다. 제리, 근데 제리만 나오나 계속? 무조건? 그럴지도 모르겠어. 또 해볼게요. 똥, 똥, 똥. 아, 내 에너지 올라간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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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 아, 또 독가스인데. 근데 문제는 저 에너지가 엄청 많거든요. 여기서 꽥! 아, 또 제리 나오네? 그냥 제리 나오나봐. 카툰독, 제리. 제리 종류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 봐요. 조금 아쉽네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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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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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와, 뭐야? 토네이도 뭐야? 뭐야? 어? 가까이 가서 보려고 했는데 그냥 없어졌어. 무슨 회오리 같은 거 나왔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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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laughs> 아, 뭐야 이거. 와, 하늘로 왜 올라가? To the moon or Mars? 달로 갈래? 화성으로 갈래? 물어보네요. 아무것도 없었고. 꽝도 있네. 이백 아머 플러스. 오케이. <laughs> 버리고요. 똥똥 꽝 똥. 아, 또 블랙홀이야. 아, 이제 근데 종류를 이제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그쵸? 이제 좀 계속 중복되는 것만 나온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뭐지? 왜 이래? 치워. 왜 이래? 아, 게임 버그 걸렸어. 세상에. 대충 중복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다? 그치? Meteor begin. 오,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laughs> 꽝꽝꽝. 오, 터진다. 우와, 터지잖아. 오, 하늘에서 불벼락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꽝꽝. 꽝꽝꽝. 이제 끝이야? 이제 끝인가 봐. 꽝꽝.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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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오! 벼락 쳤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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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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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이백 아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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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벼락. 대충 다 본 것 같아요. 그쵸? 대충 다 본 것 같으니까 불벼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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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뭐야? 엔피씨가 나왔어. 어, 뭐야? 엔피씨가 나왔어요. 뭐지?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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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아, 엔피씨들이 쏜다, 이거. 엔피씨들이 쏘네? 너 이거 쏴봐. 쏴서 부셔. 뭐야, 왜 그래? <laughs> 왜 이래? <laughs> 이거 왜 이래? 무슨 일이야? <laughs> 도도 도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또 엔피씨들이 없애면 아무 일도 안 생기나?
다 없애보세요, 이거. 뭐야, 한 명 올라왔어. 어, 뭐야, 어, 무슨 일이야? 어, 자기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다. <laughs> 자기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어요. 한 명은 위로 올라갔어. 한 명은 달나라로 갔어. 도도, 도도. 이 사람은 불타고 있어. 에너지 엄청 많아. 에너지 몇이야? 에너지 백만이야, 백만. <laughs> 왜 이러지? 럭키박, 럭키블록스 이거 건드려가지고, 어? 아, 이분은 독가스 마셨나보다. 독가스 마셔가지고 제리로 변했어요. <laughs> 난장판이구만. 그만해 이제. 자, <laughs> 이제 그만하도록 할게요. 어, 왜, 왜 이래 화면이 저, 계속 흔들려 화면이. 아, 뭐야. 아, 나도 이거 걸렸잖아. <laughs> 나도 걸렸어 이거. 자, 그만. 자, 이제 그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좀 보도록 합시다. 럭키블록스는 대충 다 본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요거 mimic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에너지가 생각보다 잘 달아요. 왜냐면 다른 괴물을 소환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제리 그냥 소환해볼게요. 제리 에너지 구천이죠? 한 대 때리면 오가 달아요. 오. 근데 얘 mimic은 한 대 때리면은 오백이 달아요. 오가 아니라 오백이 달아요. 그래서 에너지가 조금씩 차긴 하지만 좀 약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한번, 한번 싸워나 봅시다. 어, 트레버 괴물이랑 싸우게 하는 게 낫겠죠? 여기다가 카툰캣 소환할게요. 먼저. 뚜뚜루뚜루 자바짜자자자자 뚜루짜짜짜짜짜 짜짜짜짜. 노래가 두 개가 섞이기 때문에 소리는 끄도록 할게요. 파이트! 싸워봐. 쫙! 쫙! 오! 뭐야? 헉? 즉사기야? 방금 번개 뻥 하는 거 보셨어요? 즉사기인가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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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싸워. 즉사기였나봐. 방금 번개 빵 하더니 바로 한 방에 끝났네. 그쵸? 싸워. 쪽, 쪽 깨물기, 깨물기, 쫙! 오, 뭐야? 엄청난데? 즉사기 공격? 잠깐만, 그러면 얘가 육팔이 형님한테 한 방에 안 당할 정도로 에너지를 조금 올려놓긴 해야겠어요. 한 방에 안 당할 정도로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에너지 천만. 아! 아, 에너지 올려도 다시 줄어드네, 이 녀석. 하하. 이럴수가. 에너지가 줄어듭니다. 아, 에너지가 줄어들면은 육팔이 형님이랑 못 싸우게 할 것 같은데. 어, 따, 일단 다른 애랑 싸워보자.
일반 트레버 앤더슨 말고, 일반 트레버 앤더슨은 솔직히 카툰캣이 진다고 봤으면 다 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오씨 크리처랑 한번 싸우게 해볼게요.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어, 중력이. 어, 왜 이래? 중력이. 나, 나 왜 이래? 어, 어디가? 무중력 됐어. 아니? 잠깐만, 리방. <laughs> 리방 한 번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리방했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만들어서, 제 생각에는 어, 육팔이 형님이랑 한번 싸우게 해보고 싶은데, 일단 그 전에 오씨 크리처가 좀 더 강력하니까 오씨 크리처 중에 변신하는 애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카툰 라이언? 아니야, 얘 좀 별로야, 얘도. 카툰 라이언? 아니야, 좀 별로야. 어, 카툰 데몬. 그래, 아, 카툰 데몬도 좀 별론데? 퍼니피어? 퍼니피어로 하자. 퍼니피어가 사 단계 변신을 하거든요? 퍼니피어랑 한번 싸우게 해볼게요. 퍼니피어 사 단계 변신하기 때문에. 파이트! 아, 나는 왜 때려! 촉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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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디가? 어디까지 가? 아니? 저 끝까지 날아갔어요. <laughs> 뭐지? 이상하구만. 즉사기를 막 쓰던데, 그쵸? 그러면 이제 안되겠다. 아, 스폰지밥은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있는데 스폰지밥은 아직 업데이트가 안되네요. 업데이트가 된, 된 것 같긴 하던데. 정말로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이제 대망의 마지막 육팔이 형님과 한번 싸우게 해볼게요. 육팔이 형님 중에 에너지 천짜리 육팔이 형님을 소환을 하도록 할게요. 에너지 천 육팔이 형님이고요. 한번 둘이서 싸움을 해보고 어떻게 되나 보고, 아, 한 방이네. 그러면 여기서 방법이 또 있지. 육팔이 형님을 하나 소환하고, 그 다음에 럭키블럭 미믹을 이렇게 많이 소환하는 거예요. 이러면 한 명이라도 즉사기를 쓰지 않을까? 즉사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러면 이길지도 몰라. 그쵸? 자, 파이트! 짱! 어? 방금 번개 빠지직 했는데도, 아, 번개 빠지직 했는데도 육팔이 형님이 이기네. 세상에, 역시 갓팔이 형님. <laughs> 세상에. <laughs> 네, 여러분, 어, 이제 슬슬 끝내야겠습니다. 좋아, 거기 있어. 딱 있고, 일단 카메라를, 이거 말고 카메라. 카메라를 뿅 해가지고. 좋아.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 친구들 럭키블럭, 그리고 럭키블록으로 변장한 미믹이라는 럭키블럭 미믹 괴물, 이렇게 해갖고 둘이, 둘을 봤는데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잘 만들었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만약에 게리모드가 여러 명의 친구들이 있, 있다면은, 있다는 가정하에 한 명씩 한 명씩 랜덤으로 복권을 긁는 기분으로 요 럭키블럭을 한 번씩 한 번씩 한 명씩 한 명씩 <laughs> 이렇게 해보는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 위에 못 올라가니? 뭐야, 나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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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에 못 올라가나 보네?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게리모드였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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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